네, 안녕하세요. 푸드박스입니다. 아, 오늘 가지고 온 수산물 아마 인트로에서 어, 보셔서 예상이 되시죠? 네, 바로 부채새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음, 겨울에 참 맛있는 그런 새우 중에 하나고요. 어떤 건 좀 크고 어떤 건 좀 작고 이제 크기가 좀 그래요. 어, 제가 받은 거는 지금 총 한 삼 킬로그램 정도. 근데 이제 아롱이 다롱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래요. 어, 이건 제가 이제 부산에서 이제 생물로 받았고요. 좋은 물건 <laughs> 보내주신 예, 부산 자갈치 시장 대원수산 사장님 감사드립니다. 음, 부채새우 손질 전에 꼭 장갑을 이제 껴주셔야 돼요. 이게 이유가 여기 양옆에 보시면 이렇게 뾰족뾰족한 거 있죠. 톱니처럼 돼 있는 거. 이게 정말 아파요, 찔리면. 근데 방금 부채새우하고 이 부채새우하고 좀 다른 점이 있었는데 혹시 찾으셨나요? 네, 그 좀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입이에요. 음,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다리가 달렸고 이제 꼬리 지느러미가 있는데 이게 넓게 부채처럼 또 펴지네요. 음, 그런데 이 촉감은 이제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요거 보이시죠? 이게 좀, 좀 다르죠? 그래서 제가 좀 분류를 했어요. 자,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이제 차이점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왼쪽에 있는 건 부채새우고요. 오른쪽도 부채새우인데 아엄니 부채새우라고 하는 새우입니다. 어, 다른 점은 좀 모양이 좀 달라요. 톱날의 개수도 좀, 음, 톱니의 그 개수가 틀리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몸에 보면은 점박이 같은 이제 그런 모양이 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둘 다 부채새우예요. 그래서 특별하게 맛에 큰 차이가 많이 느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지저분한 부분, 이런 부분은 이제 솔로 좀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솔로 이제 깨끗하게 이제 흐르는 물에서 닦아주시면 돼요. 네, 이게 보면은 움직이는 게 정말 귀여워요. 이게 몸을 이렇게 굽히면서 하는 게 한번 보시죠. 이게 하트 모양이 딱 만들어져요, 부채새우가. 네, 이제 이 부채새우를 이제 빠르게 죽여줘야지 됩니다. 음. 그래서 이제 그 입 부분이 있잖아요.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요 이게 입인데 이 부분에 이제 칼을 집어넣어서 이제 죽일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다른 갑각류 죽이는 거랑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칼을 집어넣어서 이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했는데 이게 이제 피하고 이제 물하고 이제 그런 것도 좀 빼줘야 되잖아요. 제가 조금 너무 깊숙이 찔렀나 봐요. 장까지.
이것도 이렇게 넣어서 딸깍 소리 나게 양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물하고 피하고 이렇게 이제 빠지게 돼요. 한 마리 더 보실까요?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좌우로 벌려주시면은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게 됩니다. 자, 이제 꼬리살을 이제 분리해 줄 거예요. 음, 먼저 이제 대가리하고 이제 그 분리를 해야 되는데 양 옆에 이제 단단하게 붙어 있거든요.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칼로 어, 좀 잘라내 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좌우로 살짝 비틀면서 빼주시면은 꼬리살이 이제 분리가 됩니다. 요거 아까 제일 컸던 녀석이죠. 이렇게 이제 막 부분을 좀 잘라주시고 양쪽 끝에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살을 이제 살짝 빼주시면 돼요. 살이 쏙 빠졌죠. 자, 그리고 이제 살을 완전히 이제 분리해 줄 건데 이제 가장자리 이 부분을 이제 가위로 잘라 주시면 돼요. 지금 제가 사용하는 가위는 뼈 가위예요. 이제 그 뼈를 자를 수 있는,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손잡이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전부 다 쇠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뼈 가위라고 검색하시면은 이제 구매 가능하신 좀 단단한 힘을 좀 줄 수 있는 가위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네, 자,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 이제 안쪽에 있는 껍데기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쭉 잡아당겨 주시면 쉽게 벗겨져요. 그리고 이제 등에 있는 이 껍질이 잘 안 벗겨지는데 이제 보면 이제 홈이 있잖아요. 그 홈이 있는 부분을 엄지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쓱쓱 문질러 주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쉽게 제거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뭐 이렇게 매끈하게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. 자, 그리고 이제 회로 먹는 거죠. 날거로 먹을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거 내장이 있거든요. 새우도 내장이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잘 제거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얼음물에 넣어서 이제 탱글탱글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얼음물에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는 엄청난 큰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살짝 뭐 레몬 같은 거 넣어주셔도 좋고요. 네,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면 이렇게 살이 밀리죠.
네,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면 이렇게 그 내장이 있어요. 어, 새우랑 똑같아요. 길쭉하게 내장이 나오죠. 요거 다 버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탱글탱글해진 이제 새우 어, 살을 물기를 다 제거해 주시고요. 그냥 적당한 크기로 썰어 주시면 돼요. 네, 뭐 볼품은 없어요. 그냥 <laughs> 썰어봤더니. 그런데 맛은 완전히, 예, 생긴 거랑 다르게 맛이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이 식감이요, 정말 탱글탱글해요. 단단하면서도 뭐랄까 뭐 부드러운 식감? 뭐 그렇게라고 표현해요. 재미있는 식감 뒤에는 또 이 단맛이 있거든요. 아, 이게 진짜 대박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간장 같은 경우는 좀 연한 간장이 좋아요. 그러니까 그 제가 쓰는 간장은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위에 카드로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고요. 만들기 쉽습니다. 기성품은 조금 진해요. 네, 그래서 좀 물을 타서 드신다던가 하시는 게 좋고요. 이게 랍스터 회보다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. 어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부채새우를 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끓는 찜기를 준비해 주시고요. 어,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주시면 되는데, 뭐 일반적으로 갑각류 찌는 건 다 똑같아요. 끓는 순간부터 시간을 재는 거예요. 배가 위쪽으로 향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까 회손질한 대가리까지 다 넣었고요. 한 칠 분을 찌고 삼 분을 뜸을 들여줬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찜이 다 됐는데, 한 마리를 한번 제가 반에 갈라서 수율이 어떤지, 수율이 굉장히 궁금하잖아요. 보통 때 드실 때는 이렇게 안 자르시고 뭐 이렇게 꼬리 떼어내시고 드셔도 되고요. 가위로 자르셔도 쉽게 다 잘려요. 자, 이제 수율을 보여드려 갈게요. 완전 꽉 찼죠. 자, 이후로도 계속 자른 것마다 다 아, 좋았어요. 이 살은 이렇게 딱 그 느낌이 딱 봐도 아, 이거 새우살, 새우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. 우리 새우 이제 소금구이나 이런 것들 하면은 좀 살이 탱탱하고 이제 씹는 맛도 있고 단맛도 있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 부채새우도 살이, 살이 좀 탱탱해요. 그리고 씹을수록 그런 단맛이 나옵니다. 그래서 아, 랍스터 먹을래 부채새우 먹을래 이렇게 <laughs> 하면 저는 이제 무조건 부채새우를 픽할 것 같아요. 랍스터보다 훨씬 맛있어요. 랍스터는 가끔가다 이제 퍽퍽하거든요. 이제 그런 게 없었어요. 자, 요거는 이제 회 먹고 남은 대가리예요. 이렇게 배딱지 이렇게 뚜껑 따듯이 딱 따주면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 요거 이렇게 발라서 속 빼서 드시면 돼요. 자, 이제 부채새우 살을 가지고 어, 튀김도 해봤습니다.
근데 이게 튀김 요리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맛있게 바삭하게 튀기는 게 매번 할 때마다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자, 양상추예요. <laughs> 네, 양상추가 방심할 때 이렇게 콩콩 쳐주시면 이렇게 꼬다리가 빠져요. 어. 그리고 이제 얇게 예, 채를 썰어서 이제 올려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소스는 그냥 마요네즈, 뭐 케첩 뭐 이런 거 조금 조금씩 섞어서 만든 거예요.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. 자, 찍어서 이렇게 먹어봤는데, 음, 네, 식감이 탱글탱글하니 참 좋아요. 그런데 제가 튀김을 잘 못해갖고 튀김 옷은 완전 빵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건 연어 그라브락스예요. 제가 얼마 전에 영상으로 올렸었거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양상추가 이런 이제 튀김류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이번 겨울에 부채새우 찜, 회, 튀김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